구독자분들의 부의 사다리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의 사다리입니다. 네, 오늘은 사월 육일 수요일 장 마감 후에 더존비즈온에 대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좀 상승 나왔는데요. 사만 팔천 원. 제가 오늘 왜 어, 방송을 켰냐면요. 어, 제가 그때 사만 팔천 원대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라고 말씀을 드렸던 그게 너무 생각이 나서 그때 매수하셨다고 생-, 하셨던 분들도 계셔가지고 어, 계속 마음에 걸렸습니다. 근데 다행히 다시 사만 팔천 원대로 복귀를 했고요. 어, 이제, 이제, 어, 어떻게 움직이냐. 사실은 사만 팔천 원에서 어, 방향성을 나오는 게 아니고 오만 원은 올라와야, 오만 원대 올라와야 방향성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오만 원대까지 올라와 줘야 되고요. 어, 일단은 지금 외국인이 되게 항상 같아요. 장 초반에는 프로그램으로 계속 매수하다가 장 후반에 다 던집니다. 어, 오늘도 그랬고요. 오늘도 외국인이 한 십오억 순, 십오억까지 매수를 하다가 바로 던졌고요. 막판에. 특이한 거는 연기금이 다시 이틀 연속으로, 어, 매수가 들어왔다는 부분인데, 사실은 우리가 한번 당한 이력이 있죠. 네. 이 육만 주 이렇게 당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연기금이 뭐 이만 주, 만 주씩 뭐 한 이 주 이상 매수를 하지 않는다면 대량으로 십만 주 이상의 매수 들어오는 날 때까지는 연기금을 믿어서는 안 된다라고 조금 판단하고 싶습니다. 일단은 오늘 드디어 처음으로 만주 이상 개인 매도 나왔고요. 아무래도 주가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바닥에서 사신 분들이 단기 차익 실현을 할 수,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 이제 실망, 더 이상 이제 못 버티겠다, 난 나가련다, 더 떨어지면은 너무 힘들다 라고 해서 하신 분들 계셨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제가 볼 때는 지금 상황에서의 움직임이 되게 중요한데요. 뭐 오늘 뉴스 계속 그 중진공이랑 매출채권 팩토링 확산 나선다. 이게 뉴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중진공의 팩토링 플랫폼 구축, 운영은 물론 매출채권 팩토링 신청 기업의 적격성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회계정보 분석 데이터도 단독으로 공급한다. 앞서 더존비즈온은 매출채권 팩토링 시장에 대한 높은 이해도와 기술력을 인정받아 중진공의 해당, 중진공의 해당 사업자로 올해 이월 최종 선정된 바 있다. 양측은 전산 연동과 프로세스 정립 과정 등을 거쳐 매출채권 팩토링 신청부터 집행까지 온라인 비대면으로 진행한, 진행 가능한 플랫폼을 구현하며 서비스를 개시, 서비스 개시를 준비해왔다. 올해 이월에 이미 나왔던 내용입니다. 뭐 확산, 나, 나, 당연히 나서겠죠. 올해 이월에 이미 협의했고 당연히 나서는 내용입니다. 어, 아마 이거 고점에서 이런 내용 나왔으면은 설거지로 아마 나왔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주가가 떨어지고, 그러니까 떨어지, 떨어지면 안 되는 기업인데 떨어지고 있는 상황으로 가면 뭐 시덥잖은 뉴스 하나 몇 개 올리고 주가 올립니다. 제대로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A, 지금 더존비즈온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닐까, 어, 라는 생각이 듭니다. 계속 지속적으로 뭐 신한은행도 계속 협업, 원래 협업을 하기 위해서, 어, 지분도 이렇게 스왑했던 이력이 있고요.
신한은행, 그 다음에 뭐 지금 중진공 이런 뉴스들은 이미 다 있는 재료들입니다. 과거에 이미 다 해, 해왔던 기업이고 새로운 뭐 소식이 아니면은 신박한 내용들이 나오지 않았고, 어, 불과 한 이, 삼 주 전만 해도 뭐 개발자들 줄줄이 퇴사로 외주로 서비스 비용 증가했고, 그 다음에 현재 사업들이 진척도가 떨어져서 주가는 더 떨어질 것 같다라는 셀 리포트 엄청 나왔습니다. 셀 리포트 내고 주가 빠진 다음에는 더 이상 조용해지죠. 잠잠해지죠. 일단 매매 동향 자체가 지금 상황에서는 아직까지 뭐 이, 그래서 이 더존비즈온이 반등을 했다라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물론 바닥 사만 원에서 이십 퍼센트 오른 거는 사실입니다만, 사실은 이 사만 원이라는 주가는 코로나 팬데믹 때보다 훨씬 더 낮은 가격입니다. 코로나 때 아무리 빠졌어도 오만 삼천 원이었거든요. 그럼 결국에는 이 기업이 이 코로나 때보다 더 못하냐, 그건 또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볼 때는 이 오만 삼천 원, 그러니까 오만 원 이상은 무조건 반등을 해주면 그때부터, 어, 이 기업이 칠만 원 가냐, 십만 원 가냐, 아니면은 십이만 원 가냐, 십삼만 원 가냐를 결정 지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어, 일단은 그렇게 좀 보시면은 좀 더존비즈온 갈 보유하신 분들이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오랜만에 반등을 해서 기분은 좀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 위로 올라와서 그나마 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존비즈온 같은 경우에는 매매 동향을 살펴보고, 어, 조, 좋거나 아니면 특이동이 나올 때마다 다시 한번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